가까이 보시면 여기 점이 이렇게 얼굴에 가끔 생길 때가 있어요. 보면은 이렇게, 이렇게 생기면 얘는 못 쓰는 거예요. <laughs>
못 쓰는 건 어떻게 돼요?
버려요. <laughs> 이게 인형뿐만 아니고 도자기 작업이요. 성공률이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. 비스크돌은 쉽게 말하면은 도자기 인형이에요. 천팔백 년대 유럽에서부터 시작을 했고 귀족이나 부르주아 아이들을 위한 신부 수업도 시키고 친구도 만들어줄 겸 손으로 그냥 빚어요. 이렇게 처음에는. 이거를 이용해가지고 석고로 틀을 만드는 거예요. 저 슬립이라고 하는 도자기용 흙물이 있어요. 젤을 여기다 부어가지고 떠내는 거예요. 칠백 도에서 한 번 굽고 그리고 천이백 도에서 한 번 굽고.
천이백에서
비스크 인형 유약을 쓰지 않아서 이렇게 큰 가마는 필요 없고요. 네. 그냥 가정용 전기 가마 쓰고 있어요. 여기 밑칠 한번 하고 굽고, 그럼 또 그 위에 또 다, 또 세부 페인팅하고 또 굽고, 작으면 오 회, 좀 많으면 칠 회, 팔 회까지.
그 무슨 살짝 깎는 용도예요?
아니요, 펴주고 있어요. 아, 화장 안 하셔서 모르시는구나. 네, 이거 이렇게 <laughs> 다 굽고 나면은 이렇게 가는 붓으로 한 올 한 올 이렇게 다 털을 그려줘요. 음. 지금 보여드린 인형은 설아라고 해요. 음. 이름을 다 지어줘요. 이게 인형 특성상 이렇게 다 하나하나 손으로 그려서 만들다 보니까 짧아도 삼, 사 개월, 길면 육 개월까지도 만들거든요.
선생님 처음에는 뭐가 제일 어려우셨어요?
저요? 대칭 맞추는 거요.
아,
그러니까 이렇게 인형 얼굴 있으면은 눈썹 그리고 뭐 눈동자도 그려야 되고 속눈썹도 그려야 되고 하잖아요. 아무래도 사람 손으로 만들다 보니까 백 퍼센트 대칭이 조금 힘들어서 일단 원형에서 최대한 맞춰보고 페인팅에서 이제 대칭이 맞게 살짝씩 이렇게 그려주는 거예요. 고등학생 때부터 만들고 싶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과도 도예과 갔거든요. 혹시 인형 만드는 거 배울 수 있을까 싶어서. <laughs> 지금은 예쁜 인형들을 위주로 만들고 있거든요, 작업을.
네.
근데 좀 더 한국적이고 사실적인 인형들 좀 만들고 싶어요. 너무 인형 같은 인형이 아니고 정말 좀 더 리얼하게 네, 그런 작업하고 싶어요.
사람 같은.
<laughs>